안녕하세요, 카롱입니다. 카롱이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건강들 하셨나요? 자, 오늘 카롱이 갖고 온 거는요, 가을 아이 메이크업을 갖고 왔습니다. 가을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바바리 코트? 아니면 식욕의 계절? 물론 카롱도 먹는 걸 좋아하죠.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여자인 이상 예쁘게 화장하는 거 절대 잊으면 안 되잖아요. 가을이 됐으니까 평소에 안 하던 그런 화장을 한번 해볼 거예요. 저런 40대 후반이거나 40대, 50대인 분들은요, 너무 가을가을한 브라운 계통의 아이섀도우를 사용하게 되면 자칫 좀 나이가 들어 보이실 수가 있고 얼굴이 전체적으로 어두워 보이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40대, 50대 되시는 분들은 눈 아이 메이크업을 하실 때 오히려 화사한 색깔을 사용하셔야지 전체적으로 얼굴이 밝아 보여서 좀 어려 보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지방이 많으신 분들은 연한 베이지라든가 연 브라운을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은데요. 나이가 들면 눈이 처지고 또 살이 없어지면서 이렇게 눈 안이 쑥 들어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오히려 이런 밝은 색의 코랄이라든가 톤 다운된 오렌지색을 사용해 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네, 그럼 이제부터 눈화장 한번 해볼게요. 오늘 제가 사용할 아이섀도우는요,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보이시나요? 요걸 이용해서 오늘 눈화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랄 색깔이 제 피부에도 굉장히 잘 맞고요. 또 2019년 트렌드 컬러가 코랄하고 오렌지 컬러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를 이용해서 눈 전체적으로 다 펴발라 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르실 때는요, 브러쉬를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브러쉬를 이용하실 때에는 이쪽에 한쪽 면만 묻혀주세요. 양쪽에 만약 묻히게 되면은 발랐을 때 눈 밑에 떨어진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쪽 면만을 이용해서 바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가볍게 발랐습니다. 한번 찍으신 다음에 바르는 것이 훨씬 더 좋으세요. 바르실 때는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듯이 발라주세요. 근데 이렇게 바르실 때 나는 어디까지 발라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 눈을 만져보면 이쪽에 뼈가 있어요. 이 부분의 밑에 부분에 이렇게 쏙 들어간 부분이 있거든요. 이 부분이 아이홀인데요. 거기까지 전체적으로 파 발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때 또 주의하실 점은 속눈썹 사이사이를 꼼꼼하게 발라주셔야 되거든요. 여기 속눈썹 사이사이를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그 다음에 브러쉬에 남아있는 아이섀도우를 이용해서 언더라인을 살짝 3분의 2 정도만 바르도록 할게요. 언더라인 바르는데 자꾸 나는 입술이 이렇게 되냐? <laughs> 네, 두 번째 바를 컬러는요, 여기 있는 아까 코랄빛이 나는 좀 빛깔과 그 다음에 좀 톤 다운된 오렌지 계열을 두 개를 믹스해서 섞어서 쌍꺼풀 라인에 바를 거거든요. 쌍꺼풀 라인에 바를 때에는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색깔을 발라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그 두 가지를 섞어가지고 제 쌍꺼풀 라인 있는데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밖에서 안으로. 이때는 쌍꺼풀 라인으로 해서 바르시고 가운데는 살짝 비워놓고요. 앞머리 있죠? 눈 앞에만 살짝 바를게요. 가운데는 띄워놓으세요. 이렇게 해서 쌍꺼풀 라인, 그 다음에 앞에 이렇게 발랐어요. 반대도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붓을 이용하셔서 좀 믹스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갑자기 눈에 확 갖다 대시면 색깔이 확 진하게 묻거든요. 그럼 수정하기가 힘드시니까 붓에다가 어느 정도 블렌딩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눈에다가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쌍꺼풀 라인에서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오듯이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오고 이제 반대 앞머리 부분 조금 붓에 남아있는 아이섀도우를 언더라인 있죠? 아까 언더라인의 3분의 2 정도 지점까지 바릅니다. 자, 이렇게 돼서 두 번째 컬러를 발랐어요. 가운데는 약간 좀 빈 상태죠? 여기다가 세 번째 좀 약간 짙은 색을 바름으로써 눈매를 더 확실하고 또렷하게 만들어 볼게요. 세 번째 쓸 컬러는요. 여기 제일 끝에 있는 짙은 와인 색깔 같은 짙은 갈색일까요? 와인 색깔을 이용해서 세 번째 색깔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손등에다가 블렌딩을 확실하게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발라볼게요. 이때는 너무 쌍꺼풀 어느 정도 속눈썹이 사이사이를 메꾼다는 느낌으로 발라주셔야죠. 여기 세 번째 컬러는 좀 색깔이 진하기 때문에 너무 세게 바르시면 안 돼요. 많이 바르시면 안 돼요. 이렇게 속눈썹 사이사이 메꿔주듯이 반대로 이제 반대편도 마찬가지로요. 속눈썹 사이사이를 메꿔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주세요. 그 다음에 눈매를 좀 더 블링블링하게 할 글리터를 이용해서 이제 마지막 가운데에 저희가 가운데 부분 비워놨잖아요. 이 부분은 글리터를 이용해서 발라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사용하려는 색깔이 바로 이 색깔이거든요. 이 색깔 이 글리터를 네 번째 손가락에 찍으셔서 이렇게 네 번째 손가락에 찍으셔가지고 아까 저희 가운데 부분 비었던 부분 있죠? 그 부분에다가 이렇게 가운데 살짝 올려주세요. 그리고 가볍게 스머징 하는 거예요. 가볍게 살살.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요. 이거 보세요. 글리터 들어갔다고 눈이 반짝반짝 빛나죠? 너무 예쁘죠? 색깔 진짜 예쁘다 이거.
자, 이렇게 됐어요. 네, 반대도 같은 색깔로 이용하셔서 반대 눈에도 전체적으로 바르는 게 아니라 맨 처음에는 가운데다 딱 찍어주세요. 이렇게 딱 찍었죠. 요 찍은 상태에서 가볍게 좌우를 왔다 갔다 해주시면 돼요. 너무 힘 안 주셔도 돼요. 살짝. 자, 이렇게 했는데도 어때요? 눈매가 진짜 반짝반짝 빛나는 게 너무 과하지도 않고 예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여기 클리오 팔레트 안에 이렇게 조그만 붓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 붓 끝에 총알붓이라고 하죠. 이렇게 뾰족한 거. 얘를 이용해서 요 앞에 글리터 보이시는가요? 요거. 예. 얘를요, 이렇게 찍으셔서 눈 밑에 언더라인 부분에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3분의 반 정도까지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까지 그렸어요. 훨씬 틀리죠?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너무 틀린 것 같아요. 역시 그리는 게 블링블링한 느낌이 들면서 더 반짝반짝해진 것 같지 않아요? 자, 이제 아이라이너 한번 그어볼게요. 집에 갖고 계시는 아이라이너도 괜찮아요. 근데 제가 갖고 있는 거는 브러쉬 형태로 된, 붓 형태로 된 리퀴드 아이라이너거든요. 그래서 한번 꺼볼게요. 꼬리부터 그려볼게요. 잘 보세요. 근데 꼬리를 그릴 때 눈을 이렇게 지그시 감으시면 안 돼요. 그러면 꼬리가 축 쪄지게 그리게 되거든요. 되도록이면 눈을 뜬 상태에서 이렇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꼬리 뺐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전체적으로 다 그려줄게요. 아이라인을 그리니까 눈이 더 확실하게 살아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스카라 가볼게요. 밑에 한 올 한 올 뭉치지 않게 발라주시는 것도 중요해요. 자, 이제 반대편 갈게요.
자, 이렇게 해서 마스카라도 끝났습니다. 자, 어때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눈을 감았을 때, 떴을 때, 왼쪽, 그리고 오른쪽. 너무 예쁘죠? 짜잔! 이렇게 해서 아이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어떠세요? 카롱하게 어울리는 오렌지랑 코랄 색깔을 이용해서 이렇게 눈화장을 해봤는데요. 어떠세요? 정말 확실히 차이가 나죠? 집에 갖고 계시는 아이섀도우를 이용하셔서 충분히 하실 수 있으세요. 꼭 새로운 걸 사지 않으셔도요. 1년, 2년 동안 묵혀놓으셨던 섀도우도 괜찮으니까요. 그걸 꺼내셔서 아이 메이크업을 꼭 도전 한번 해보세요. 열심히 하는 카롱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죠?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